2019년 11월 30일 토요일 새벽 잠언. 실천할 때는 힘들지만 하고 나면 이상세계다. 더 잘하려면 거기에 해당되는 문제가 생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수고하며 더 이상적으로 행하는 만큼 더 문제가 생기게 되지만 행하면 된다. 자연성전도 더 잘하려고 할 때마다 더 문제가 생겼다. 실천하니 문제도 해결되고 더 아름답게 되었다. 실천할 때는 힘들지만 하고 나면 이상세계다. 더 어려움을 겪으면서 더 신비하게 이상세계를 이루게 된다. 저마다 문제를 가지고 있으나 하나님과 주와 함께 담대히 행하는 것에 따라 운명이 좌우된다. 자기 문제를 두고 하나님과 성령과 착 붙어서 행하기다. 문제는 항상 자기로 인해 온다. 자기가 잘못함으로도 오고 뜻이 있어서도 온다. 답도 자기가 잘하기에 따라서 해결된다. 문제를 제때 행하기다. 실천하여 문제가 해결되니 보람이다. 인생 문제를 괴롭게 생각 말아라. 노여워하지도 말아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문제도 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힘듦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고 나면 이상세계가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실천할 때는 힘들지만 하고 나면 이상세계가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삶 가운데서 꼭 이상세계를 이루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